이번 패자부활전 미니게임은 운명의 팀플레이입니다. 당신 앞에 짝이 운명을 좌우한다. 짝을 누구보다 빨리 좋은곳에서 만나야 승리할 수 있는 운명의 팀플레이. 각 라운드마다 짝을 정해 미션을 수행합니다. 짝 정하기. 4개의 방에는 2인이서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획득 점수가 차등 분배됩니다. 색깔 블럭 개수가 점수에 해당됩니다. 예를 들어 색깔 블럭이 방 안에 2개가 있으면 2점이 되겠죠. 미션 수행. 2인으로 짝을 이룬 팀만 미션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미션을 완료한 순서대로 홀리데이 크래커를 차등 지급받으며 매두소는 각기 다른 사칙 연산이 포함된 숫자를 띠고 있습니다. 최대한 높은 숫자를 만들어 다음 라운드로 진입하세요. 총 3라운드로 진행되는 짝 따라 함께 가는 운명의 팀플레이. 지금 스타트! 첫 번째 라운드는 체스하기입니다. 사라가 점수가 하나도 없는 방에 들어갔고요. 애들은 떠들고 있네요. 하나둘씩 이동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류칸이 빵점방에 들어갔습니다. <laughs> 어이 어이, 여기는 방이 다 찼다고. 사라와 류칸은 짝을 이루었기 때문에 먼저 1라운드 미션을 수행하게 됩니다. 1라운드 미션은 청소하기입니다. <laughs> 아니, 애들이 체스는 안 두고 게임 구경을 하고 있네요. 어쩔 수 없죠. 사라가 혼자 청소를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류카는 거저먹네요. 거저먹는 줄 알았으나 네, 거저먹었습니다. <laughs> 사라가 혼자 미션 클리어. 과연 네, 통에 넣었습니다. 반면 아무것도 안 하고 있네요. 톰은 움직였는데요. 1점 방에 들어갔네요. 훌륭합니다. 오, 백설! 두 번째로 짝을 이룬 1점방 톰 백설입니다. 자, 1등을 한 사라와 류카는 무려 홀리데이 크래커 3개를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사라는 꽝을 뽑았네요. 매두스 하나 얻었어요. 류카는 아이고, 꽝을 뽑은 것 같아요. <laughs> 류칸과 사라는 2점을 달성했습니다. <laughs> 톰은 모임이 시작도 안 했는데 알아서 청소를 하고 있네요. 훌륭합니다. 2라운드 종목은 음식 먹기입니다. 이번 음식 메뉴는 라면, 소면, 짬뽕, 짜장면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과연 어떤 메뉴를 선택할까요? 류칸이 먼저 올라갔고요. 톰이 청소를 혼자 다 끝낸 덕분에 <laughs> 백설과 톰은 홀리데이 크래커 2개를 획득했습니다. 뽑았네요. 이거 진짜 진짜 희귀한 건데?
세상에! 백설은 꽝인 것 같죠? 아니, 저희 메두사 대결 때 이게 한 번도 안 나서 잘 안 날 것 같아서 곱하기 4를 해놨거든요. 세상에. 근데 아쉽게도 백설과 톰은 1점이기 때문에 곱하기 4로 해서 4점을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자, 사라는 라면을 선택을 했고요. 유카는 짜장면을 선택을 했네요. 아쉽습니다. 미션 수행은 2인이 돼야지만 게임을 진행할 수 있는데 말이죠. 이 네 사람은 왜 체스를 두지 않는 걸까요? 어? 어? 아니야! 홀리데이 크래커가 위험하다. 다행히 주문이 체스에 참여를 했는데요. 아, 나머지 사람은 옆에서 놀고 있네요. 아쉽습니다. 어? 세 번째 짝을 이룬 사람은 시안과 주문이네요. 시안과 주문은 무려 2점짜리 방에서 체스를 뒀습니다. 훌륭하다. 백설과 톰은 2라운드 방으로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잠깐만. 오, 로라는 세 번째 3점짜리 방에서 체스를 두고 있고요. 주리는 멍을 때리고 있습니다. 다행히 시안이 재빠르게 청소를 시작을 했고요. 주문은 놀고 있습니다. <laughs> 백설이 짜장면을 선택하면서 류칸과 백설이 팀이 되었습니다. 짜장면 방은 1점짜리 방이네요. 2라운드 여러분의 점수는 아래와 같이 조정됩니다. 1라운드 점수는 짝끼리 동일하게 분배받습니다. 2라운드에서 정해진 짝과 점수를 합한 뒤 2로 나눈 점수로 2라운드를 시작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백설과 톰은 각각 4점으로 시작을 하게 되고 사라와 류카는 2점으로 2라운드에 진입을 했는데요. 4점과 2점을 더해 6점, 6을 2로 나눴으니까 3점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방에 1점을 더해서 총 4점이 되었네요. 자, 그럼 류칸과 백설은 짝을 잃었기 때문에 정원 가꾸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안이 와, 모두 다 치웠네요. 그럼 시안과 주문도 다음 레벨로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문은 홀리데이 크래커를 열었고 아무것도 얻지 못했습니다. 톰이 배가 많이 고팠던 걸까요? 짬뽕을 혼자 두 그릇을 먹어버렸네요. 야속한 사람. 주문은 이제 먹기만 하면 되는데, 주문아, 라면을 먹기만 하면 돼. 헉! 마음을 바꿔서 주문은 짬뽕을 먹으러 갔습니다. 아, 빵짬빵이었네요. 주문아, 현명해. 매우 현명해. 아, 오로라는 아쉽게 한 발 늦었습니다. 다른 음식을 먹어야 되겠네요. 잠깐만, 톰, 넌 그만 먹어. 너 너 거 아니야.
주문이 먼저 심기 시작했고요. 톰도 따라서 포도를 심기 시작했네요. 좋습니다. 2점짜리 방이라니. 이거 누가 먼저 끝낼까요? 톰과 류칸이 제일 먼저 정원 돌보기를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홀리데이 크래커 3개를 획득하게 되는데요. 여기도 완료를 했네요. 백설이 사랑의 매두소를 뽑았네요. 류칸은 플러스 2점짜리 매두소를 뽑았네요. 이것은, 마이너스 1점. 괜찮아요. 3점짜리를 뽑았기 때문이죠. 톰은, 어머, 플러스 1점짜리 매두소를 획득을 했고요. 주문이 무려 사랑의 매두소를 획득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4점을 획득을 했고요. 3라운드 마지막 게임은 노래 부르기입니다. 과연 누가 먼저 짝을 이뤄 노래를 부르게 될까요? 이쪽 메밀을 먹네요. 그래요. 이 두 사람은 메밀팀으로 하고, 새로 산 걸 안 먹고 그냥 둔 걸 먹네요. 주리는 라면팀이 되었습니다. 연주! 했네? 누가 먼저 했죠? 하지만 패자부활전은 5레벨 2명이 탈락하기 때문에 백설과 류칸 통과, 통과 주문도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이거 크래커를 어떻게 나눠줘야 되나? 공동 1등이니까 3개씩 주죠 뭐. <laughs> 희한하네. 심어지는데? <laughs> 저쪽도 제가 하나를 해줬기 때문에 여기서도 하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막혀있어서 안 됐네요. 그러면 오로라와 시안이 세 번째로 통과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로라가 크래커를 열었고요. 아무것도 얻지 못한 것 같네요. 헉, 어머, 같은 데서 연주를 하네요? 과연 기타를 잡을 것인가? 기타를 연주하는 거기 때문에 오로라가 기타를 연주하지 않으면 짝이 성사되지 않습니다. 구경만 하다가 오로라가 기타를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오로랑 시안도 통과를 해서 벌칙 패자부활전에 5레벨에 들어가지 못한 심은 사라와 주리가 되겠습니다. 사라는 심지어 제일 먼저 음식 먹었는데. 짝 따라 함께 가는 운명의 팀플레이. <laughs> 이래서 짝이 중요하다. 시안이 홀리데이 크래커를 열었고요. 매드소를 획득을 했네요. 자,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점수를 한번 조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라운드 여러분의 점수는 아래와 같이 조정됩니다. 2라운드 점수는 짝끼리 동일하게 분배받습니다. 3라운드에서 정해진 짝과 점수를 합한 뒤 2로 나눈 점수가 최종 여러분의 점수가 됩니다. 8인은 자신의 최종 점수를 합산해 1의 자리로 만듭니다. 백설이 칠면조 매두소를 획득해 2점을 얻었고요. 6칸은 아무것도 얻질 못했네요. 톰이 뽑은 마이너스 1 매두소로 인해서 8점이 되었고요. 주문은 4점이 되었습니다. 이럴 수가. 시안도 역시 할로윈 매두소를 뽑았네요. 이럴 수가. 줄이랑 사라는 2점짜리 방인데 연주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대로 3점. 이렇게 해서 최종 점수가 집계되었습니다. 하지만 3라운드 마지막 조건이 있죠. 1의 점수가 날 때까지 개인의 점수를 합하여라. 자, 이렇게 해서 4점, 5점, 3점, 3점 1의 자리 점수로 만든 8인의 배우 최종 결과입니다. 류칸과 백설은 4점을 획득해서 400시모를 각각 획득을 했고요. 톰과 주문은 5점 하여 500시모를 획득했습니다. 오로라랑 시안, 사라와 주리는 3, 300시모를 획득했습니다. 1등이었으나 부진한 줄로만 알았던 톰과 주문이 무려 500시모를 차지를 했네요. 세상에 세상에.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운명의 팀플레이. 이렇게 하여 패자 부활전은 각각 시모를 획득한 상태로 결판이 났고요. 5레벨로 진입할 수 없는 두 명의 배우는 사라와 주리가 되었습니다. 안타깝게 5레벨에 진입을 하지 못한 주리와 사라. 나머지 6인의 배우는 5레벨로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세상에. 양성소와 배분도 하지 않은 채 온전히 배우들에게 시모를 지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우 양성소에는 배우들의 출연료로 15,000 시모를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자다! <laughs> 부자가 돼버렸다. 배우 2인에게 가슴 아픈 상처를 남긴 패자부활전. 그럼 저는 정말로 5회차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뿅! 아, 3레벨이라니. 아직도 3레벨이라니. <laughs> 아, 속탄다. 속탄다. 다음에 힘내야지. 5레벨 축하해. 너도 얼른 올라와. 어쩌다 주리가 3레벨에 남게 된 건지.
Mergs. Shuba Smurgs Unga. Moochie Peachy. Shady Balooey.
반사장, 그대도 의문이지?
Yeah.
<laughs> 세상에. <laughs> 믿을 수가 없어. 내일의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